안녕하세요, 접니다. 수많은 댓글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서울대학교는 방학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니죠. 계절학기랑 스터디가 있는데 오늘도 스터디를 하러 학교를 가서 문제 풀고 공부를 하고, 저녁에는 신년이기 때문에 스샤 친구들이랑 만나서 저녁을 먹고 다 같이 신년 계획을 세우기로 했어요. 다음 날은 계절학기 수업을 들을 예정이고 발레 학원을 다녀올 예정인데 방학이지만 방학이 아닌 일정을 영상으로 기록해보았는데 재밌게 봐주세요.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학교로 가볼까요? 우선 시계랑 서울대학교 시계, 장비, 문제집, 문제집까지 다 챙겼습니다. 문제집은 가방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꼭 껴안고 소중한 문제집이니까 비 올 때는 들고 나가기도 싫어요. 패딩이 진짜 세상에서 제일, 제일, 제일 따뜻한 패딩. 꾸리꾸리하네요.
또 약간
파랑은 아직도 약간 뭐?
공부머리로 안 들어왔어.
아 진짜 그 전환이 아직 안 됐어?
응.
나도 좀 전환이 됐으면 좋겠다. 그냥 다른 걸로 좀 전환이 돼봤으면 좋겠다.
나 내년 일 학기에 전공을 들어야 돼.
어, 어떡해. 너 다음 학기가 막학기야?
아니야, 나 다음 학기 막학기인데. 그래서
그래도 다음 학기가 안 된대? 아, 그게 이 학기 열리는 거야? 이제 집 갈 거예요.
너도 코딩 할래? 내가 아니?
스터디 끝나고 집 와가지고 한숨 잤는데 오늘은 이렇게 가디건에다가 치마랑 knee socks 신어줬고 이렇게 신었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부츠 신고 올 거예요. 네. 이렇게 입어줬고 이제 위에 코트 입고 나가볼게요. 전 로브 느낌이라서 지금 카톡이 계속 오고 있어서 과연 뭐라고 왔을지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해서 기분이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홍삼이보다 빠르다. <laughs> 묘하네.
양고기? 양고기 먹는다고?
왜 우, 우전각? 우전각이 뭐죠?
비프, 비프. 저기 써있지. 아, 아이, 야 얘는 넌 소스, 넌 소스 담당. 빨리 소스 퍼, 빨리.
고추 꽃이래. 근데 이거 하나도 꽃같지가 않은데? 근데 언니 이거 비율 보고 섞는 거지? 아니 아니.
너 지금 잘 생각해. 뭐가 중요한?
응.
인생에서 가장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은 날이었는데 사진이 하나도 없다.
이제 카페. 카페 가는.
넌 내, 넌 내 손바닥 아니다. 넌 지금 걸려들었다. 정확히, 솔직히 인정. 아,
이게 맞아 이게?
역대급 마스터피스를 남기네. 어? 십 초가 꽤 길죠?
아, 눈 따가워.
어, 힘들어.
아, 이런 거 하지 마. 야, 그래. 야, 야. 와, 야, 너무 완벽해. 야, 솔직히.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왜 이렇게 예뻐?
어허. 어허.
쪽이 대박이다.
금쪽이 저 어떻게 해야 되죠?
안 갈까?
너 두 개 먹으면 천 원이야. 지폐로 바꿔야 된다. 해야지, 이거.
집 왔어요. 난 집이 너무 좋아. 친구들 오늘 너무 잘 만났고 제가 정말 애정하는 친구들이 참 많은데 제 보물상자라고 항상 부르거든요. 보고 있니? 얘들아? 알차게 만나고 왔습니다. 그치만 <laughs> 저는 아무래도 집순이기 때문에 집에 오니까 참 좋네요. 운동하고 씻고 와가지고 좀 명상을 하거든요. 명상하고 화장도 다 했는데 머리가 시간이 많진 않아서 피고 갈 겁니다. 살짝 말아주고 나갈게요. 이건 제 안경입니다. 근데 오늘은 아직 다 챙겼습니다. 그럼 이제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다 얼어버린 자하연. 도착.
뭐 산을 깎아서 뭐 도로를 만들 것인가 말 것인가. 내용이 지금 예, 볼, 네, 지금 볼 보면 조금 나옵니다. 예. 지금.
히터를 계속 끄시는데 이해는 되지만 히터를 켜면 학생들이 자고 히터를 끄면 너무 추워가지고 따뜻한 음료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자하연에서 잡아왔나?
마치 열, 냉기, 폭풍, 번개 등이 데카르트주의자라면, 진정한 데카르트주의자라면, 네. 여러 가지 다양한 맥락에서 네, 얘기합니다. 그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제 열두 시인데 아침 아홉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수업을 듣고 왔는데 본 내용들 가볍게 복습을 해주고, 계절학기는 학교마다 다를 텐데 연대는 아마 월, 화, 수, 목, 금 다 하고 한 달 만에 수업이 끝이 나고, 저희는 월, 수, 금 한 다음에 한 한 달 반 정도 수업을, 그래서 계절학기라는 게 학기 중에 내가 들어야 되는 삼 학점을 학점이라는 게 한 시간이에요. 삼 학점짜리 서양 철학의 이해라는 수업을 듣고 있는데 세 시간씩 주 삼 회 해가지고 시험이 곧이기 때문에 계절학기는 그냥 눈 깜짝하면 중간고사, 또 깜짝하면 과제, 깜짝하면 기말고사기 때문에. 오늘 수업에서는 최상의 좋음, 최고선에 대한 논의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행복이 최상의 좋음 중 하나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저는 행복과 사랑 그리고 지식 세 가지가 최고선인 것 같은데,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서로 사랑하고 많은 지식을 얻게 됐을 때 그게 되게 좋은 사회고 큰 공동 최고선이 또 수업에서도 다룬 게 정해진 게 아니다. 행복이 최고, 가장 선택할 만한 것이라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얘기하는데, 우리가 밥을 먹는 건 배고픔을 충족하기 위해서고, 근데 행복한 거는 무엇을 위해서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그 자체로 충분한, 그 자체로 추구할 만한 것이 좋음의 개념이라고 하는데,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좀 최고선은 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 했어요. 이제 다 했고 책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좋네. 내용이 진짜 좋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발레를 하러 가겠습니다. 발레를 학기 중엔 좀 쉬다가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잔잔한 음악 들으면서 몸 움직이고, 그치만 좋아한다고 했지 잘한다고는 안 했기 때문에 항상 사랑하는 취미를 그래도 가지고 있는 건 좋잖아요. 발레복 모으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발레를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제 발레 하러 가줄게요. 이제 나갈 텐데 발이 하얘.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아야 할 텐데. 오랜만에 하는 거라 떨리네요. 네, 신나. 이제 다 해서 집에 가볼게요.